부산 경남의 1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국산 6등급의 1400m 경주입니다. 안쪽에 4번 모닝뮤즈가 빠른 출발, 바깥쪽 7번 마이티 스톰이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2위로 따라붙었고 2번 스타 드래건이 안쪽에서 3위, 5번 부미스타와 6번 연승고, 안쪽에 1번 액톤파워가 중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는 6번 연승고와 8번 스페셜 팩트, 가장 뒤쪽으로 9번 나르켓과 3번 골드크라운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모닝 뮤즈, 안쪽에 2번 스타드래건, 바깥쪽에 7번 마이티스톰, 3마리의 삼각편대, 그 뒤쪽으로 4마리가 일렬 횡대로 뒤쫓고 있습니다. 1번 액톤파워와 5번 부미스타, 바깥쪽 6번 연승고와 8번 스페셜 팩트까지 선두부터 7, 8위까지는 한데 무능쳐진 상황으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반바신 앞서 있는 4번 모닝뮤즈, 다시 바깥쪽 2위로 올라서 있는 7번 마이티스톰, 이번 경주 가장 기대를 모으는 말입니다. 4번, 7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4번 모닝 뮤즈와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7번 마이티스톰 임성실 기수입니다. 마이티스톰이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2위로 밀려난 4번 모닝 뮤즈, 그 안쪽으로는 2번 스타 드래건이 어렵게 3위 자리를 지켜갑니다만 한가운데 5번 부미스타가 걸음을 내면서 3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마이티스톰, 안쪽에 4번 모닝 뮤즈가 단독 2위입니다. 7번, 4번, 3위권에는 5번 부미스타가 3위로, 7번 마이티스톰의 단독 선두, 단독 2위는 4번 모닝 뮤즈, 7번, 4번, 5번. 7번 마이티스톰과 4번 모닝뮤즈, 5번 부미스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주파 기록 1분 28초 8이었습니다. 우승마 평균 기록보다 0.2초 빠른 기록이 나왔습니다. 국산 6등급 말들의 1400m 경주였던 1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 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입니다. 한가운데 7번 블루카슨, 안쪽에서 1번 피플파워, 외곽으로 9번 아너칼과 12번 한센 코드걸 4마리가 앞서 나옵니다. 그중 가장 외곽에 12번 한센 코드걸이 선두 자리를 노리면서 바깥쪽에서 1마신차 앞서 나옵니다. 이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고 있는 12번 한센 코드걸 여유있게 선두권 자리를 장악했습니다. 안쪽에 1번 피플파워, 바깥쪽으로 7번 블루카슨이 3위, 9번 아너칼이 계속해서 바깥쪽에서 4위로 달립니다. 그 안쪽에는 4번 라우드 컬러와 10번 투어버스가 5, 6위로 따르면서 선두그룹 6마리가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12번 한센 코드걸, 안쪽에 1번 피플파워 두 마리의 계속된 접전 상황 속에 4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4마리의 3위권 접전, 4번 라우드 컬러와 10번 투어버스, 여기에 7번 블루카슨까지 계속된 선두는 1번 피플파워 직선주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1번 피플파워 안쪽에서 2마신차 이상 앞서 나갑니다. 2위를 지켜내고 있는 12번 한센 코드걸, 안쪽에서는 4번 라우드 컬러가 치고 나옵니다. 단독 선두 1번 피플파워 박재희 기수입니다. 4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 2위는 12번 한센 코드걸, 안쪽에서는 4번, 바깥쪽으로 5번 월드플라워가 종반 치고 나면서 1번, 12번, 5번입니다. 1번, 12번, 5번, 1번, 12번, 5번, 1번, 5번, 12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번 피플파워는 종반까지 여유있게 단독 선두였고 12번 한센 코드걸을 위협해 나왔던 5번 월드플라워였습니다. 주파 기록 1분 20초 9로 발표됐습니다. 경주는 상당히 느리 부산 경남의 3경주가 시작됐습니다. 9번 선샤인스타가 출발 늦은 가운데 국산 5등급 1800m 경주가 이제 안쪽에서 3번 연승 브라보와 4번 윈드 위너, 바깥쪽 7번 피스톨스타, 8번 스마일리 레리 4마리가 앞선 상황으로 초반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1코너 접어든 시점 7번 피스톨스타와 바깥쪽 8번 스마일리 레리가 안쪽에 3번 연승 브라보를 위협하면서 3마리가 앞섰습니다. 4번 윈드 위너는 이 3마리 바로 뒤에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 1번 그레이트 원이 5위, 2번 스타마타가 6위, 6번 할리우드 퀸이 7위로 달립니다. 중하위권의 5번 투투 브레인과 외곽 11번 운주스타, 이제 선두는 3번 연승 브라보로 바뀌면서 안쪽에서 이마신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3번 연승 브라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단독 선두 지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2위 8번 스마일리 레리로 다시 바뀌면서 7번 피스톨스타와 함께 두 마리가 팽팽한 2위 접전, 다시 3번 연승 브라보와 격차를 좁혀나면서 3번, 7번, 8번 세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 속에 3코너 접어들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4번 윈드 위너와 6번 할리우드 퀸, 외곽으로 12번 킹비드가 모습을 비추면서 바깥쪽에서 5위까지 진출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부터 하위까지 간격 크지 않은 상황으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연승 브라보와 바깥쪽 이제 역전을 노리기 시작하는 8번 스마일리 레리, 한가운데는 7번 피스톨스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모으는 4번 윈드위너는 안쪽에서 5위권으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8번 스마일리 레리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바깥쪽 힘을 내는 11번 운주스타가 순식간에 안쪽 8번을 제치면서 11번 운주스타와 그 바깥쪽으로 6번 할리우드 퀸, 안쪽에 8번 스마일리 레리, 이제 4번 윈드 위너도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3위권에서 2위권 도약을 노리는 4번 윈드 위너, 선두는 11번 운주스타 3개월 만에 출전, 11번 운주스타를 앞세우고 안쪽에 4번 윈드 위너, 외곽으로는 다시 2번 스타마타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1번, 4번, 2번입니다. 11번 운주스타, 안쪽 4번, 2번. 11번 운주스타가 종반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한 이후에 격차 벌리기 시작했고 안쪽에서 4번 윈드위너, 바깥쪽에서 2번 스타마타가 치고 나면서 11번, 4번, 2번 앞섰습니다. 주파 기록 1분 58초 1이었. 부산 경남의 4경주 국산 4등급 강자들이 1800m에서 맞붙습니다. 안쪽에서 3번 퀸 오브 더 퀸이 빠른 출발, 2번 영봉산, 1번 마하메루도 무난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베텔게우스와 9번 로즈블릿, 그 외곽으로 11번 챔프고가 치고 나면서 3번 퀸 오브 더 퀸의 바깥쪽 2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3번 퀸 오브 더 퀸은 2마신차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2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마신 뒤 바깥쪽에 9번 로즈블릿이 2위, 외곽에 10번 베텔게우스가 3위, 안쪽에 11번 챔프고가 4위입니다. 6번 바운티 헌터가 5위, 이제 8번 그레이트 댄스가 6위에서 5위로 진출해 나오면서 뒷직선주로에 모두 접어들었습니다. 3번 퀸 오브 더 퀸 여전히 2마신차 우세로 단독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529kg의 거구 3번 퀸 오브 더 퀸, 여기에 속속 격차 좁혀 나오고 있는 바깥쪽 10번 베텔게우스와 9번 로즈블릿, 안쪽에는 계속해서 11번 챔프고가 세 마리가 2위 그룹을 형성한 상태로 3번 퀸 오브 더 퀸의 뒤를 따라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5위권에는 8번 그레이트 댄스, 이제 5번 스톰 브라운과 함께 외곽에 1번 마하메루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1번 마하메루가 외곽을 돌면서 이제 선두권 6, 7위권의 모습을 보이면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퀸 오브 더 퀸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1마신차 앞서 있는 3번 퀸 오브 더 퀸과 이제 바깥쪽 10번 베텔게우스와 8번 그레이트 댄스가 2, 3위로 올라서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퀸 오브 더 퀸은 걸음이 무뎌집니다. 이때를 노려서 10번 베텔게우스와 8번 그레이트 댄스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 선두로 부상한 10번 베텔게우스 유일한 2세마, 바깥쪽 8번 그레이트 댄스 서강주 기수입니다. 안쪽에서는 7번 하늘전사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5번 스톰 브라운은 4위로 밀려있고 1번 마하메루도 걸음을 내지 못합니다. 선두는 10번 베텔게우스, 유일한 2세마가 2연승에 성공할지 안쪽 도전하는 7번 하늘전사, 10번, 7번, 8번.
10번 베텔게우스 유일한 2세마 1800m 첫 도전을 2연승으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10번 베텔게우스와 역시 추입했던 추입마 7번 하늘전사, 여기에 8번 그레이트 댄스 세 마리 면서 출발 준비됐습니다. 부산경남의 5경주가 시작됐습니다. 혼합 3등급의 1400m 경주, 안쪽에서 3번 BJ 미스가 초반 강공에 나섭니다. 바깥쪽에서 6번 정문드래곤과 외곽의 9번 라운더 파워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뒤에 8번 느닷도 갑자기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3위. 선두는 3번 BJ 미스, 바깥쪽 6번 정문드래곤 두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 8번 느닷과 9번 라운더 파워, 한가운데 5번 뷰티풀 킹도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3, 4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선두그룹 5마리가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마신 뒤에서 4번 톱메이트가 중간그룹을 이끌면서 6위, 1번 썬더킹과 함께 6, 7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2번 래피드 게임은 8위, 하위권에는 10번 청담 드라이브와 11번 울트라파워, 7번 말리부별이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6번 정문 드래곤으로 바뀌었습니다. 안쪽에 3번 BJ 미스를 넘어서기 시작하는 바깥쪽에 6번 정문 드래곤 두 마리가 앞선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여유 있는 6번 정문 드래곤 모준호 기수입니다. 안쪽에 3번 BJ 미스를 제치면서 단독 선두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2위 지켜내고 있는 3번 BJ 미스, 여기에 외곽에 힘을 내는 9번 라운더 파워와 5번 뷰티풀 킹입니다. 안쪽에서는 4번 톱메이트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6번 정문 드래곤 여유 있습니다. 유일한 3세마 6번 정문 드래곤의 단독 선두의 2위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4번 톱메이트, 이번 경주 6개월 만에 출전한 4번 톱메이트와 외곽에 날아오고 있는 10번 청담 드라이브입니다. 6번, 4번, 3번, 6번, 4번, 3번, 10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번 정문 드래곤 이번 경주 적수가 없었습니다. 여유 있는 단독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안쪽에서 추입해 나왔던 4번 톱메이트와 선행을 나섰던 3번 BJ 미스, 그리고 바깥쪽 추입했던 10번 청담 드라이브, 6번, 4번, 3번. 이제 곧 국제신문배 경주가 시작됩니다. 1400m 단거리 최강자를 가리게 될 국제신문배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어마어마가 빠른 출발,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 역시 서울의 대한질주가 치고 나면서 어마어마를 넘어서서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한질주를 선두로 2위로 따라가는 5번 어마어마, 그 바깥쪽으로 6번 쏜살이 3위, 7번 석세스 마초도 모래를 맞지 않는 자리 바깥쪽에서 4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5위는 3번 스피드매치, 6위는 1번 카피댐, 7위는 2번 돌아온 포경선. 돌아온 포경선은 이번 경주가 고별전입니다. 8번 대한질주를 앞세우고 5번 어마어마 이마신 뒤에 있습니다. 6번 쏜살이 여전히 3위, 4위는 7번 석세스 마초, 5위는 3번 스피드매치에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8번 대한질주 박으른 기수, 이제 어마어마가 조금씩 속도를 높이면서 격차를 1마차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쏜살과 다실바 기수가 바깥쪽 3위로 따라붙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대한질주가 안쪽에 있습니다. 바깥쪽 1마시자 추격전 펼치는 어마어마 문세영 기수입니다. 8번, 5번 두 마리가 이제 반마신차의 접전 남은 거리는 300m입니다. 안쪽에 버텨내고 있는 서울의 대한질주, 바깥쪽 5번 어마어마 문세영 기수, 대한질주 쉽게 선도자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8번 대한질주와 바깥쪽 5번 어마어마, 한국의 대표 단거리 최강자 5번 어마어마와 안쪽에 8번 대한질주 두 마리 싸움, 결국 어마어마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5번, 8번 안쪽에 9번 대망의 길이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제신문배 경주 역시 어마어마, 한국의 단거리 최강자가 마지막까지 대한질주와의 접전 끝에 결국은 역전에 성공하면서 극적으로.